오, 토이, 토이, 토이 맞지? 엄마 넣는 거 내가 하고 싶어. 오뎅도 같이 넣으면 안 돼요. 라면이랑 떡이랑. 네?
응.
짜장면도 넣어주라.
알았어.
떡, 오뎅, 짜장면 이렇게 해줘. 엄마 알았지?
응. 조심해.
응.
조심.
엄마, 엄마. 뜨거워. 짜장 계란이네. 꿀맛 나겠다. 감미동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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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니?
됐어?
어, 재밌다. 그치? 내가 할래.
이제 엄마 해도 돼?
나쁜 표정.
어, 진짜네.
엄마는 그렇게 좋아해요?
응.
우와, 재밌겠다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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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, 맛있겠다. 리아, 빵 먹자. 밥 먹자. 엄마가 맛있는 짜장면 떡볶이 만들었으니까 엄청 먹어. 알았지? 엄마. 어쩌? 언니, 언니, 누구야 봐. 언니, 언니. 야, 왜, 왜, 왜 이러고. 예. 맞아, 맞아.
리안이 거, 니 거.
너무 맛있겠다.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어. 아니, 내 짜장면이 익숙해서 막. 짜장면 짜장. 에? 돌리고 돌리고. 아! 음, 조금 맛있다. 음, 음, 짜장 떡볶이 맛있어. 나 여기 야채 묻어있는 거 다 먹었어.
음, 잘했어.
묻어있다.
응.
야채 여기 밑에 묻어있다.
응.
음, 야채 맛 안 나요.
맞지? <laughs>
엄마, 나 오늘 밥 잘 먹었어?
응.
잠깐만, 난. 아빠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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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빼빼 빼빼 네 좋아.
밥 먹자.
차.
<laughs>
랄랄랄라 미미미.
자, 맛있어?
약간 이게 익숙해서 맛있는데 이 떡은 익숙하지 않고 이것도 익숙하지 않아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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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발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.
예, 짜. 뭐, 까.
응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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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네, 또, 아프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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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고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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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빠빠빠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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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내가 뿌릴래요. 엄마, 내가 뿌릴래. 음, 손 냄새나.
미안해들.
아, 그렇게 비벼야지 제맛이죠. 비벼주세요, 저도.
응.
아, 이렇게, 아!
여기 뭐. 아. 계속 싸줄까?
땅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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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짠.
빨리 있다! 엄마!
응?
나?
리야, 당근 줄까?
네.
자.
아빠. 아빠. 엄마 이제 제발 제발 놀이터 가자. 엄마, 딱, 딱.
나도 봐야지. 안 먹으니까. <laughs> 우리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어. 음.
됐어.
예.